녹화 끝났다가. 내가 오늘 유월 육일 음림이 새로 나왔는데, 원래는 좀 더 늦게 나오려는, 원래는 좀 더 뒤에 나올 예정이었는데 이번에 명조가 좀 트롤짓을 해가지고, 맞나? 트롤짓 아니구나. 어. 명조가 좀 정신을 차려가지고 음림을 좀 빨리 출시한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번에 좀 예정보다 빨리 나온 음림 가챠 한 다음에 스토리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런 거 이벤트 다 먹어줄게. 이거는 미션이고 지금 할 거. 이벤트네? 뭐야, 이런 게 있어? 특별 시뮬레이션 뭐야? 아, 이거, 아, 아, 그냥 두 배 이벤트구나. 오케이. 자, 그럼 아, 그래도 음림 나온다고 세팅을 조금 맞춰놓긴 했는데, 제가 이거 명조를 그렇게 많이 한 유저가 아니라 그냥 대충 대충 전도 피해 세팅만 맞춰주고 그냥 가볼 예정입니다. 오케이, 바로 가보자. 솔직히 말할까? 나 이거 명조 시작한 거 얘 때문이야. 어, 음림 때문에 시작했어. 뭐 그거 치고는 기염을 좀 명함 전광으로 맞추긴 했는데, 솔직히 말할까? 나 이 명조 하면서 기염을 제일 많이 쓰긴 했지만 얘한테 딱히 정이 가거나 그러진 않아. 뭔가 캐디나 그런 게 내 스타일이 아니야. 근데 음림은 다르죠? 얘한테는 정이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죠? 이, 이걸 어떻게 안, 와, 이걸 어떻게 안 좋아할 수가 있어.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거 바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재화는 많이 모아놨어. 구천팔백에 사십삼. 전용 무기는 좀, 아, 안 됐네. 어. 이거 가지고 같이 할 건데, 지금 내가 스택이 몇이지? 하나, 오 스택이네? 아이고야. 일단 픽들을 절대 나면 안 돼. 나 여기서, 아, 근데 픽들이 안 나도 현질은 좀 하긴 해야겠다. 어, 좀 피할 수가 없겠다. 웬만하면 안 하고 싶은데 이 게임에. 그래도 뭐 이 누나 뽑으려고 게임한 건데 이왕 하는 거 뽑긴 해야겠죠? 자, 바로 그럼 십오 뽑부터 가보겠습니다. 제발. 나, 나, 나 기염 때 잘 떠줬잖아. 이번에도 좀 잘 떠주라. 제발, 제발. 일단 십오 뽑 안 나왔고, 이십오. 아, 아, 음, 음, 좋아. 삼십오.
아, 이게 여기가 스타렐이나 원신보다 확률이 높긴 한데 그래봤자 영 점 팔 퍼센트라 완, 객관적으로 봤을 때 완전히 좀 진짜 낮은 수치긴 합니다. 바라는 게 이상한 건가? 그래 뭐 픽들만 안 나게 바라자. 어. 다음 사십오. 안 났고 오십오. 이제부터는 이거 쓰죠? 재화. 오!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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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오? 오십오 나왔어요? 자, 지금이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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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 제발. 지금 나오면 바로 무기까지 먹을 수 있어? 제발 제발. 전도 전도 전도. 아!
욕심을 버리고 마음을 가라앉히면 정신이 맑아져요. 당신도 따라해볼래요?
감심 얘가 일단은 말해볼까? 음림 다음으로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긴 해. 어, 너무 예뻐가지고. 근데 나, 근데 얘가 만약에 초반에 앙코 대신에 나왔다면은 진짜 격하게 환영해줄 수 있는데, 아니 음림 픽들로 나오니까 좀 이게 감정이 묘하네? 아, 감심 너무 예쁘긴 한데. 아, 근데 안 쓸 것 같아. 나 지금 파티가 좀 어느 정도 완성이 돼 있어가지고. 아, 그래 일단. 어? 어?
하, 날 보고 그렇게 놀란 거야?
어? 아, 잠깐만. 어? 어? <laughs> 어, 잠깐만. 야! 어? 이 게임 열심히 하겠습니다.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누님, 누님 진짜 감사합니다. 그럼 진짜 감사합니다. 내 최애캐랑 차애캐가 둘 다 나온다고? 이거는, 이거는 진짜, 아, 아, 잠깐만. 아, 나, 아, 나 정신 나갈 것 같아. 아, 야, 나 이거 축복받은 계정이 맞나봐. 아, 너무 예뻐. 어떡해. 얘도 스파클처럼 제이의 눈이 있네? 눈 감으면 이게 눈이 되는 거겠죠? 와, 와, 존나 행복하다 그냥. 아, 야, 그, 나, 나 감심 나도, 아, 그래. 뭐, 그래. 뭐, 능양 같은 애가 픽돌 아닌 게 어디냐라고 생각했는데, 그 뒤로 바로 음림이 떠버린다고? 와, 야, 잠깐만. 아, 이 기세 타가지고 바로 무기기 뽑아보자. 어떡해. 일단, 무기 스택 볼게요. 오 스택 똑같네. 얘는 똑같이 오 스택이야. 대신에 재화가 별로 없어요. 여덟 개? 이거 다 쓰고 이것까지 다 터는 방식으로 갈게요. 이거 오늘 다 털어도 딱히 미련이 없어. 왜냐, 난 아까 말했듯이 이 게임을 뭐냐 음림을 뽑기 위해 음림 명함 전광, 최소 명함 전광을 해주기 위해 이 게임을 시작한 거기 때문에 다 털고 다음 캐릭터를 못 뽑아도 미련이 없어요. 예. 다 털자. 가자. 오 스택, 십오 스택이죠 이게? 오케이, 안 나왔고 이십오 스택. 어? 어? 나 뭐냐 오늘 미쳤는데 그냥? 이건 픽돌이 없잖아. 무기는 심지어. 와우. 어? 진짜 뭐지? 진짜 뭐지? 나 오늘 현질을 아예 안 했어. 이거 다 내가 모험하면서 열심히 모은 거야. 어, 야. 나 요즘에 솔직히 말해서 이 게임에 좀 정이 떨어지기 시작했거든? 떨어지기 시작했었거든? 게임도 계속 반복적이고 그래가지고. 근데 야, 이렇게 나와주면은 바로 음림 일 돌 노려야지. 이거 음림 일 돌 해주자. 될 수 있으면. 만약에 나온다면. 한번 이거 다 털어가지고 음림 돌파 노려볼게요. 아, 안 나왔고. 지금이 몇, 몇 법이야? 하나. 아, 이거 갱신이 안 됐구나. 아마 이십, 이십 법 정도 될 거예요. 이제 삼십. 와. 아, 나 지금 그냥 이거 다 털 때까지 안 나와도 돼. 솔직히 말해서. 안 나왔어? 그래. 그럼 뭐 어때? 나 음림 돌파해줄 거야. 나 이거 재화 남아있잖아. 지금 좀 쌓였을 거거든? 기염 때부터 가차 해가지고. 이거 여기에서 음림, 아, 못 사? 아, 조금 모자라가지고 못 사네?
이거 다, 다 하면 얼마야? 사십이. 야, 이거, 이거 현질 조금만 해가지고 음림 돌파시켜주자. 이거 진짜 한 십 뽑? 이십 뽑 정도만 되면은 바로 뽑을 수 있잖아. 이거 일단 초회차 다 깰게요. 예. 초회차 다 깨가지고 가챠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와, 어떻게 이렇게 뜨지 오늘? 야, 오늘 그럼 몇이야? 오십오, 삼십오였나? 구십 번 만에 음림 하나, 감심 하나, 음림 전용 무기 뽑았어. 와, 존나 열심히 해야겠다. 하루 종일 해야겠다. 아, 이게 예비군 끝나고 와가지고 얘네들이 상을 주네. 아, 아, 그런 건가? 이거, 이거, 그냥, 아, 참, 아, 이렇게까지 안 해줘도 되는데. 에이. 일단 이거 현질 좀 하겠습니다. 이게 명조가 컴퓨터로 현질하면 시간이 조금 걸려가지고 이거 초회차만 다 털어주겠습니다. 한 세 개 남았거든? 만 구천 원짜리랑 천이백 원짜리랑. 어, 됐다. 일단 하나 했고 천구백육십 개. 다음에 오천구백 원짜리 육백 개 해주겠습니다. 아, 이거 인증이 좀 귀-, 많이 귀찮다. 그냥 스타레일처럼 딸깍 한 번만 하고 나와도 되는데. 오케이. 지금 핸드폰으로 계속 인증 중. 아, 행복하다. 나 지금 어떡해? 나 지금, 나 아주 기분 좋은 마음으로 음림 스토리 밀어줄 수 있을 것 같아. 육백 개, 다음에 백이십 개까지. 아, 잠깐만. 됐다. 음, 단근 사돌이요? 축하드립니다. 난 단근은 아직 아예 안 써봐가지고 걔가 뭐 하는지도 잘 모르겠어. 내가 명조를 좀 빡세게 하는 편이 아니라 그냥 내가 쓰는 캐릭터만 쓰거든요? 와, 어떻게 이렇게 뜨냐? 나 이렇게 뜬 게 스타레일 때도 없었어. 나 이렇게 연속으로 뜨고 무기까지 잘 뽑은 게 없어, 스타레일 때도.
근데 이번에만 뜨면 몰라. 저번에 기염 때도 존나 잘 떠가지고 어, 저 이거 정을 안 붙일 수가 없는데? 오케이. 자, 일단은 다 뽑았습니다. 다 뽑았대. 현질 마쳤는데 일단 이십 뽑 정도 더 할 수 있어요. 이거 초회차 세 개 다 깨가지고 제일 가격 낮은 거. 근데 조금 아쉬운데? 이거 일 뽑당 백육십 개지. 이거 하나만 더 사자. 이거는 티켓으로 살까? 아니다. 이거 여덟 개가 모자라가지고 이걸 못 살 수도 있어. 일단 해보자. 어. 일단은 십 뽑 더 해봐. 지금이 아마 사십육인가 오십육이죠? 아, 기존에 있던 거 더 하면은 되겠는데? 어, 된다. 이십 뽑 된다. 가보자. 자, 제발. 미쳤다. 이번에 아마 오십오 뽑인가 사십오, 사십오 뽑 될 거야. 야, 얘, 개, 야, 야, 잠깐만. 여기서 뜨면 진짜 미친 거다. 아! 카카루? 괜찮아. 야, 미쳐.
이 의뢰는
야, 잠깐만. 카카루?
나 하나로 충분하다.
아주 좋아. 야, 어차피 음림이랑, 음림 쓸 거면은 카카루랑 같이 쓰라며. 야, 카카루 일 돌리는 거 좋아요. 아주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음림까지 일 돌려주면 퍼펙트하다. 진짜 어떻게 이렇게 깔끔하게 끝낼 수가 있지? 초회차 깔끔하게 다 털고 음림 일 돌에 카카루 일 돌. 와, 일 돌 효과 뭐야? 에너지 회복? 그래. 딜이 올라가거나 그러진 않네. 와, 미치, 야, 비주얼 봐봐. 와, 바, 와, 뭐, 뭐, 야, 잠깐만. 야, 이거 살벌한데? 와. 야, 하루 종일 이것만 봐도 나 좋을 것 같은데? 오. 근데 게임은 해야겠죠? 예. 자, 음림 일 돌. 공명 스킬 자기장의 포효와 천둥의 폭발이 피해 칠십 퍼센트 증가. 딜 증가네? 좋아요. 이거는 얘 딜러인가 아니면은 서포터인가? 나 서포터로 들긴 했는데. 다음 출전 캐릭터 전도 피해 증가랑 공명 해방 피해. 서포터네. 어.
일단 얘 레벨 먼저 올려주는데, 지금 저기 시청자분 말씀으로는 음림 피브이 나왔다 그랬잖아요. 이따 보자. 나 안 봤거든? 이거 육성 다 한 다음에 따로 보겠습니다. 녹화도 끊었다가. 음. 오케이, 그럼 이대로 이 육성하고 가자. 어. 야, 행복하다.